자, 저희는 오늘 요즘 쇼츠로 최고의 주가를 올리고 있는 <laughs> 일 일 이 쇼츠, 예, 푸르른 소나 채널 초대를 해주셔서, 예, 이제 왔는데, 네, 또 여기까지 데리러 오셨네요, 자차로.
아, 일 이 쇼츠 하고 있습니다. 일 찍어야 돼. 네, 안녕하세요. 아, 아,
자, 그러면 한번 가볼까? 사나야 가자. 친구 있다, 친구.
아, 이번 차.
이야, 이게 테슬라입니까?
<laughs> 아, 조금 조금.
진짜 이거 자동 주행 해줘?
근데 별로 별로 솔직히 그냥 자기가 운전하는 게 마음 편하죠.
아, 그래?
네.
지금 여기서 네 핸들 놓으면 알아서 가나?
아, 안 가죠. 아, 달리고 있을 때 이제 달리고 있을 때 키면은 이제 그대로 그냥 쭉 가는 거지.
<laughs> 어. 어.
출발은 안 해.
이야.
내 차 진짜 미쳤다.
어?
타면 더 멋있어.
그래?
어.
아, 감사합니다.
내가 차 멋있다고 하는 거 별로 입어본 적이 없잖아.
이야. 없지, 없지.
응.
여보, 천장 봐봐, 이거.
어, 그니까 미쳤어. 이거 비 올 때도 다 보이네.
우와.
아, 맞아요, 맞아요.
야, 이거 다 옵션이야?
아니, 아니, 이거 원래 다 그냥 기본이에요. 이게 제일, 이게 제일 기본
아, 이게 기본이라고?
이것도?
사양이에요.
이것도 기본?
아니, 아니, 이게 다 기본. 이게 제일 기본이에요, 지금.
우와.
이것도 앞에 이거 아무것도 없는 것도?
<laughs> 이게 다, 다 기본. 다 기본. 네, 다 기본입니다.
우와.
다 같이 그냥 그냥 아, 맞아요, 맞아요.
이런 거 있는 거 마마차리 살까 생각 중인데. 이야. 아, 소라짜. こんにちは。 <laughs> と、撮ってもいいですか？
あ、大丈夫です。
あれじゃ。 아이고, 많이 컸다. 시안이 귀여워. 시안이 귀여워. 아, 귀여워, 시안. 잘생겼노?
어, 그니까.
잘생겨요, 시간이 잘생겼어요.
어.
들어오면 바로 이 층이거든요, 저희.
어. 사실 내가 니네 집 영상은 한 세 번 정도 돌려봐서, 내, 내, 어, 대충 뭐가 뭔지는 아는데, 여기 태양광 하는 거 그거 있잖아.
아, 진짜요? 대충 다 알아요? <laughs> 아, 맞아요, 맞아요.
아, 그 딱. <laughs>
와, 예쁘네.
예쁘다.
아, 위에, 위에 올라가시죠. 계속, 계속 여기.
어. 나 또 둘이 초면은 아니니까.
어, 맞아, 맞아, 맞아.
음, 음.
맞아, 맞아.
いちねんぶりぐらい
아, 時間早すぎ、もう一年過ぎた。
すごいね。
多分しました。
うん。
ようれんそうでいっしゅうかん持ちますって言ってました。
うん。昨日売り切りで今日買ったんです。 <laughs> 확실히 애, 애들 같이 있으니까 너무 좋다.
음.
덜, 덜 미안하고, 어, 서로 서로가 아니까.
어, 그러네. 너무 예뻐. 소나야나도 좀 신나 보이네.
아, 이쪽에 오자마시마스.
예쁘다.
어?
교류가 왜 이렇게 많지?
우와, 타카소.
아, 아! これ、うちと同じやつじゃない？
아, 네.
同じやつ？
アンパンマン。
うん、同じやつ、同じやつ。
え、でもうち狭すぎて全部できなくてこの滑り台だけ使ってます。
우와.
<laughs> おしゃれ。
네.
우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와.
<laughs>
저거 냉장고 한국에서 갖고 온 거지?
네, 비스포크 냉장고.
어.
여기는 이제 작업실, 제, 제 작업실.
部屋がふたつもある。
<laughs> 이십사 시간 여기서 안 나올 수 있겠다.
ロフトもあるね。
그죠?
여보, 내가 말한 게 이거야. 내가 원한 삶이 이, 이런 거야. 남자의 로망.
いいね。딱 좋네, 사이즈가.
어. 와.
여기 이제 뭐 형 오늘 주무시고 갈 거면 자고 가셔도 되고.
아, 와.
여기 이제 보통 뭐 손님 오면 여기서 재우고.
어. 이거 되게 크게 짰네. 이거 네가 직접 짜, 짠 거지?
아, 이거, 예, 그렇죠. 이것도 그 자기가 설정할 수 있죠.
어. 어.
여기에 뭐 선- 서랍을 몇 개를 넣고 뭐 이 식기 세척기는 어느 정도 크기를 넣고 이런 걸 다 정할 수 있죠.
아, 식세기 있어?
예, 이게 식세기 여기가.
아, 나도 오랫동안 식당에서 일을 해서 식세기 있고 없고 차이 크게 느끼거든.
아. <laughs> 장난감 많으니까 저기 꺼내서 같이 놀면 될 것 같아요.
야, 집이 진짜 예쁘다.
아, 아, 진짜 예쁘다.
아,
와, 이건 뭔데? 뭔데, 이거?
<laughs> 그거 그냥 조명이죠.
혹시 키면은 뭐 삐용삐용 하면서 뭐.
아, 그런 거 없어요.
<laughs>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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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저 위에는, 어, 위, 何です か？
음.
ロフ トは、ロフトはなんか物を置いてるんですか？
어, 어, 예, 여기 로프트, 로프트. もとそうそう、今ほぼ、はい。
いろんなものを置いてる。あ、
もともとはロフトなんだけど、今はほぼ、なんか屋根裏倉庫的な感じになってる。
めっちゃ良いね。
어.
あれカメラですか？
あ、監視カメラ、そう。
監視カメラ？
そう、これ Wi-Fi つなげて、あの、こう見ればアプリで家の様子が見えるみたいな。
すごい。
이야.
アミリンがなかなか電話に出てくれないんですよ、子供といるときには。
あ
음.
あの、会社で連絡をしても全然連絡してくれないんだけど、その時にアプリでつなげて、ここでこう喋ると、ここから音がするんですよ。
ー、確かに確かに。ああ、じゃあ何してるか全部丸見えだよ。
アミリンみたいな、電話出ろってここで喋れます。
うーん。
핸드폰 없어도 되겠다.
面白い。面白そう。
아, 취향 잘생겼다. 갖고 있네. <laughs> 아, 집에 또 창문이 많아서 햇빛은 잘 들겠다.
아, 그러니까 이게 그 단독주택의 좋은 점이 이제 다 이제 세 면으로 다 창문을 열 수 있으니까.
음. 어, 그러네.
그 인정 스타일인 거예요.
아, 이거 얼마 전에 그 찍고 온 거네?
맞아요.
음.
한국 가가지고 결혼 사진 찍고.
진짜 예쁘다.
그러니까 내 집이면 이런 게 부러워. 집에 이런 거 붙일 수 있으니까.
예쁘다.
뭐야, 뭐야, 뭐.
너무 맛있는 냄새가.
아, 김치찜, 김치찜.
아, 김치찜이なんだろう。
아, 김치찜.
私食べたことない。
あ、そう、あのリブ、豚のリブとあのキムチを丸ごと入れてそのまま。
めっちゃ美味しそう。
아니, 지금 냄새가 내가 딱 좋아하는 그 달콤, 매콤, 매콤달콤.
うんうんうんうん。난 여기 도착했을 때부터 냄새 알고 있었어.
아, 그래?
너무 좋아. 너무 맛있는 냄새 나니까.
와, 뭔가 모델이, 모델이, <laughs> 모, 모델이 요리하는 거.
本当、無名の夫婦のお家に遊びに来たみたい。
어. 음.
예.
髪の毛切ると顔がもっとちっちゃく見える。
え、めっちゃ可愛いです、ショート。なんで、あ、ロングもめちゃめちゃ可愛かったけど、今も。
차, 차.
あ、顔の大きさあんまり考えたことなかったけど、顔ちっちゃい。
うん。そうそう、ちっちゃいちっちゃい。
요리 잘한다는 소문은 많이 들었는데 이렇게까지 전문적으로 할 줄은 몰랐네요.
아유, 아닙니다. 아, 아이, 또 형님에 비하면은 뭐.
요생남인가? <laughs> 나는 건너 건너만 봤지 나는 요리 안, 안 해봤어.
예.
나는.
집에서 요리 잘 안 하시나요?
아, 하긴 하지. 나도 나도 사실 지금 백수니까 애들 밥하고 하긴 하는데 니처럼 이렇게까지는.
예, 예. 아, 예.
그러니까 집 앞에 마트 있잖아.
예, 예.
먹는 게 좀 정해져 있는 느낌. 음.
아, 그, 저는 이제 요리 유튜브, 요리 유튜브 보고 이런 거 좋아해가지고, 그런 거 보고, 예, 그런 거 보고 그냥 만드는 거죠, 따라서.
어, 요리하는 거 좋아하는구나. 음.
예, 레시피 보고.
음.
아, 근데 너무 준비를 많이 해줬다.
아, 아니요, 아니요. 진짜 이거 별거 아니에요.
너무 고급.
쉬워요, 쉬워요.
아니, 이렇게까지 디- <laughs> 너무 미안한데.
아, 너무 맛있겠다.
아까 마마
유나のカバン
연아 가방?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연아야.
そうなヨナうるさいね。
원래 이렇게 조용해?
여기요?
아니, 애들.
애들이요? 아니, 그렇긴 한데 지금 아마 약간 人見知り 하고 있는 걸 거예요.
음.
너무 조용해.
그러니까 지금 이 조용한 게 人見知り예요.
진짜 귀여워. 근데 울지도 않고.
이 부분은 이제 술을 서로 좋아하니까.
와, 私これ飲んだことない。
음.
はい、これ使って飲んだことない。え、すごい。
나는 이거 내가 일할 때.
あ、お店、お店でね。
아.
お店で。
원래 니혼슈 이렇게 먹는 거야.
네, 네,
어.
うん。
우리를 위해서 준비했다고. 이거 지금 방금 새거 뜯었는데 영상을 못 찍었다.
それ何それ。
자, 형님부터 이제.
이거 내, 내가 내가 할게. 완 고마우니까.
아, 예, 예, 형님부터 이제 한 잔 받으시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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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어.
かわいいじゃん。見て。
이게 넘치게. 음. 아유, 감사합니다.
형 많이 뭐 못 드셔도 되니까 다 안 드셔도 되니까.
감사합니다. 네. これはこぼれたやつはこのまま飲むんですか？
원래 이렇게 먹죠.
あの上のグラスが終わったらこれを移してもいいし。
아, もうままでもいい。どっちでも構わない。
そうなんだ。いやー、楽しいね。
따뜻하게 먹을 때도 있고 차갑게 먹을 때도 있잖아.
그쵸. 근데 요런 얘네들은 엥- 生酒生여가지고 데워 먹는 거는 별로 추천을 안 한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뭔가 굉장히 비트가
우리 애들 시끄럽지 않아 좀? 너무 시끄러워.
나와서 보니 별나네.
시끄러운 편인 것 같아. 우리 애들.
Two shot.
비트가. 아, 예, 드세요, 드세요.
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와.
나도 마셔봐야겠다.
음.
これも結構さっぱりしてます。
어때?
うん、美味しい。
맛있어?
うん、私日本酒は好きなんですよ。
어, よかったよかった。よかったです。
え、これはでも甘口ですか、辛口ですか？
これ甘口。
そう、甘口めでちょっ
美味しい。여보도 마셔봐. 진짜 맛있어.
응.
조금만 마셔봐. 맛있어.
먹고 바로 자는 거 아닌가?
조금만, 조금만, 조금만. 응.
아, 甘い.
うん。
甘い.
괜찮아?
괜찮아.
빨개질 것 같은데.
맛있, 맛있어.
아니, 형 다 안 드셔도 돼. 다 안 드셔도 돼.
어.
와사비.
아, 맛있겠다.
와.
진짜 맛있겠다.
이게 그 진짜 일, 일본에서 고기 먹을 때 와사비에 찍어 먹으면 진짜 맛있어.
응. 응, メリーさんをた撮っても良いでしょうか。너무 예쁜.
아니, 드세요. 드세요, 빨리.
이게 전부 다 시안이도 그렇고
食べてください.
어.
아미리상도 그렇고 찬이기도 그렇고 영상으로 보면은 인물이 잘 안 나온잖아.
응. 그니까.
사실 찬이기도 니도 실제로 보면은 이목구비 진짜 뚜렷하고 그런데 영상으로 보면 맨날 뭉개져 있는 느낌인데.
응. 그러니까.
선아 하나 더 이쁘네.
ドラえもん、ドラえもんとりました。
애들 신경 안 쓰고 이렇게 어른들끼리 밥 먹는 게 얼마만이냐.
아, 그러네.
자, 먹자.
먹고.
어.
응.
いただきます。
이렇게 와,
じゃあ、
あ、ありがと
すごいね。
오.
어, 너무 한국 남자 같아.
아.
<laughs> 아 이거 아 방금 이거 <laughs> 恥ずかしいね。
う。なんか、そうだね。恥ずかしいね。
そう、二人でいるときあんま認識しないから。
そう、あんまりそう意識してなかった。
あ、いつも、いつものこと。
あ、いつも、
いつもの、あー、すごいね。
なんか、
いつものことあって。ユンさん 찍으니까 그런 게 아니라 いつものこと。
우리도 우리도 그렇잖아.
어, 그, 그러네.
응.
うん、食べます。
그러네. 어, 내가, 내가 해줄게. 내가 해줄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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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내가 해줄게. 와, 진짜 맛있겠다.
음.
うん。面白い。
음.
와, 이거 비주얼.
응. 진짜 맛있겠다.ネギさんが作りましたか？
응.
全部そうです。
すごいな。진짜 너무 부드러운데?
うん。
なんか恥ずかしい。
음, 맛있어.
ああ、よかったよかったよかった。
おいしい。
私も安心する。
そうそうそう、なんか、これなんか、なんか評価してもらうときすげえ、なんかあれなんだよね。
そう、作ってないのに。
めちゃめちゃ美味しい。お店のみたい。
あ、これキムチも。
このキムチは、うーん、韓国のですか？
あ、ネットで買ったやつ。はい、普通に。いやいや、あ、まあ韓国のではあるんですけど、まあ日本で買ったやつ。
スープ飲むものですか？
いやいや、飲むものですよ、もちろん。
飲むもの。
でもちょっと濃いかもしれないです。もともとは、だからチムだから、だから、そうそうそう、なんか鍋みたいな
こういうのがいい、こういうのがいい。응.
ご飯と一緒に。
感じではないから、どっちかというと、肉がメインだから。
そうのね。
이거 진짜美味しい。안 먹었지 아직?
응, 먹고 싶은데 지금 먹고 싶어 미치겠는데 찍, 찍어야 돼.
お店のみたい。
음.
여, 여보도 내가 찍어줄 테니까 먹어.
응.
응.
味見してみます.
오년차. 이거 드세요, 이거. 이게 제일 맛있어요, 이게. 개인적인 추천.
아, 나 이게 너무 땡겨.
음.
이런 거는 일본에서도 좀 먹을 수 있는데.
何これこれこれこれこれこれこれこれ。これそうなの。 야나 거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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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이거 아니다. 이거 여기에 다 넣었어.
와,
그러면 후쿠로에 넣고 먹어. 어때?
こうやって
어때?
나 이거 밥 세 공기 가능해.
그게 뭐 뭐라
はい、食べる。
ご飯が何ですか？
よかったよかった。
ここまで言ってくれると嬉しい。
うん。
와.
맛있어?
美味しい美味しい。
음.
お店で食べる味みたいですね。
ご飯おかわりさんかいできる。
あー、さんかいできる。
와.
맛있지? 本当に料理が上手なんですね。びっくりした。
응, 니가 니가 했네.
うん。
회사 때려치고 그냥 가야지.
진짜 진심 너무 맛있어서 나나랑 집에 와서도 계속 얘기했다. 지금도 생각난다. 또 먹고 싶다.
재밌어, 사나? 너무 재밌게 잘 노네. 뭔가 짱, 짱구에서 보는 그런 가정집에서 애들 키우는 것 같다.
그쵸. 저도 근데 그런 거 약간 꿈이었어요, 로망.
야, 재밌어?
뭐, 뭐라는데?
아, 뭔데?
여기에 그
이게 일반 가정집 맞나?
어떡해! 아니, 이거 오 킬로라면서요.
아, 이마 오십 킬로그램.
아, 오십 킬로그램! 아, 저보다 이게 무거운 거구나. 아, 깜짝 놀랐다. 오 킬로그램를 나도 이해 못하는 줄 알았어. 오 킬로그램를.
아, 이게 삼십 킬로그램.
이걸 어떻게 한다고요?
아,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이런 거 있으면은
안 되는데?
<laughs> 힘들지?
응. 원래 여기 당구대가 있고 여기에 이제 그 빔 프로젝터가 있어가지고 여기 이제 빔 프로젝터 싸가지고 여기서 이게 가라오케 같은 거 노래방
아.
아,
노래방 같은 거 하고 했었는데 잘 안 써가지고 이제 지금은 여기 헬스장으로 제가 지금 운동한다고.
야.
これアミリンさんの部屋？
아니야. 처음에 시켰는데 같이 하자고 했는데 안 하더라고.
<laughs>
그래서 스타일이 좋은 줄 알았는데 안 하는데 그러는 거야.
ちょっと足が持ってない。
いいや。
소라야 먹어.
うん、おいしい。
응.
음,
めっちゃ冷たい。여보, 먹을래?
어, 고마워.
음.
맛있어.
음, 맛있네. 음, 음, 그래, 그래, 시원하. 음.
もう食べてる。
음, 오늘 뭐 진짜 많이 얻어먹네.
그러니까.
고맙다, 찬이가.
아, 예, 예, 아니요, 아니요.
<laughs>
と、私、使ってないです。
デパコス使ってますか？
全 部あの、ドラッグストア。
응, 응.
え、な、何使ってるんですか？
<laughs> でも私、大体セザンヌかキャンペーンエクスプレスとかで。
え、あの、スキンケアとかも全部？
スキンケアもそう、ワセリンしか塗ってなくて。
え、ワセリンだけ、お風呂上がりにワセリンだけ？
ワセリン。お風呂上がりにもうみんなに塗って、その残ったやつ。
うん。
嘘。
あの、白色、白色ワセリンみたいなやつ。
<laughs>
あ、そうです、そうです。
え、あれ、私も、うんうんうんうんうん。
最近なんかあの、セタフィルだっけなんか、ちょっとそれになってます。みんなに塗ってるから。
え、あの、なんかこんなめっちゃ大きく売ってるのあるじゃないですか。
うん。そうそうそう。
あれ買って、私もあれやったんですよ。
うん。
そしたらただペタペタになって終わったの。
うん。
<laughs> なんかやっぱ肌の問題が。
なんかこう、確かにシンプルな方がまだ合ってたかもしれない。
うん。
前に高くていい化粧品とか使ったけど、逆になんかあんまり合わなかったりとかしてて、多分顔がちょっとシンプルな肌が。
合わなかった。あー。え、あれですか？乾燥肌ですか？
めっちゃ乾燥肌です。あ、だからかな。
え、でもなのにワセリンだけでいいってことですよね。
そうです。
もう生まれ持った。
逆にワセリンだけじゃないと、なんか重ねるとちょっとおかしくなる。なんかこう、ちょっと赤みが。
음, 그래요, 나.
ちょっと防寒にもなる。
そうそうだね。風、風とか。
じゃあ今日めっちゃ楽しかったです。
こちらこそ。
うん。じゃあ、ソラヤ、バイバイ。また来るね。
다음에 주무시고 가세요.
아, <laughs> 그래, 다음에 저거 갈게.
다음엔 자고 고마워요. 진짜 이것저것 너무너무 고마워요.
응, 응,
아, 예.
너무
こちらこそ。
응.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소라야, 시아나, 다음에 또 보자. 바이바이.
푸르른소라 찬익님 아미린상 정말 고맙고 재밌었어요.